외국 느낌 물씬 풍기는 경남 거창 여행시 반드시 가봐야 할 명소 top 십일. 저장해놓고 거창 여행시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. 일. 청명한 하늘과 꽃이 어우러져 동화 속에 들어간 듯한 보라빛 정원, 감악산 별바람 언덕. 이. 국내 최초 교각 없는 Y자형 출렁다리를 건널 수 있는 항노화 힐링랜드. 삼. 축구장 육십육 배 크기의 대규모 수변 생태공원으로 다양한 가을꽃을 볼 수 있는 거창 창포원. 사. 맑고 시원한 계곡이 울창한 나무 사이로 흘러 절경이 아름다운 여행지 거창 수승대. 오. 서출동류 트레킹길을 따라 걸으며 가을 단풍 나들이도 즐길 수 있는 서출동류물길. 육. 황화 코스모스와 장엄한 산세가 어우러진 풍경이 아름다운 군락지 가조온천 꽃단지. 칠. 백두대간의 수려한 자연경관 속에 조성된 산림 레포츠파크로 한국의 바나히를 볼 수 있는 산림 레포츠파크. 팔. 높은 지대에 위치한 생태수목원이 있으며 숨은 비경인 유안천 폭포를 볼 수 있는 금원산 자연휴양림. 구. 옛 조상들의 주거 생활을 체험해 볼 수 있는 황산전통 한옥마을. 십. 국내 최대 규모 단일암 가섭사지 문바위. 십일. 짧은 은행나무 길이지만 시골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거창 의동마을.